유하, <laughs> 유하, 유하, 유하. 어쨌든 어, 연애 능력치 테스트. 나의 연애 성격 유형과 숨겨진 능력은? 나는 어, 아마 나는 아마 음, 좋지 않겠냐? 어? 아니거든? 나 좋게 나오겠지 뭐. 나 연애 잘할걸? 이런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거에서는 내가 연애 조- 잘한다고 나올걸? 어? 아마 그럴 거야. 암튼 해볼게. <laughs> 어? 자, 데이트가 없는 주말에 나는 어씨 데이트가 없었는데? 어? 자, 어? 나 데이트가 없었는데? 어? 나 데이트 한 적이 없는데? 애초에? 씨, 인생을 살면서 데이트란 걸 해본 적이 없는데. 진짜, 와, 질문 자체가 나한테 해당이 되지 않아, 이거. 어? 상상을 해야 돼? <laughs> 유부 아니야. 어쨌든, 데이트가 없는 나는, 하, 침대랑 하루 종일 물아일체가 된다. 아닌데? 나는 소파랑 물아, 물아일체 되는데? 어이없네. 어? 그러니까 나는, 어, 이걸로 할게. 나는 나가질 않아. 어쨌든, 자랑이다. 오케이. <laughs> 질문 자체가 잠깐만. 데이트 룩을 고를 때 나는, 아, 전날부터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리로 세팅하지. 어? 나는 친구들이랑 놀러 가기 전에, 어? 항상 근데 솔직히 내가 자주 안 나가, 안 나가고, 어? 또 보통 옷을 사면, 어? 진짜 그 내가 좋아하는 옷만 입지 않아? 꼭 내가 좋아하는 옷이 있잖아. 어? 그래서 나는 거의 입고 나가는 옷이 똑같을 것 같은데? 응? 특별한 날, 어? 놀러 가는 날 내가 좋아하는 옷 제일 입으니까. 다른 옷들은 딱히 안 입는 것 같아. 어? 나는 딱 그냥 위에 상의 한 개, 치마 하나 있으면 어? 괜찮을 듯? 씨. 어? 진짜 옷도 사야 돼 저거 진짜. 어? 자, 아, 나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리로 세팅한다. 어. 그리고 어, 그 당일날 어? 엄마 옷 어딨어? 이러고 묻지. <laughs> 어? 분명히 옷이 있을 건데 이러면서. 응. 나가지 않았으니까 옷장에 있을 건데 옷이 안 보이면 뭐 그러지 뭐. 그리고 친구의 소개로 소개팅에 나온 나는 하. 먼저 말을 걸면서 분위기를 띄운다. 아, 씨, 나 이 스타일 아닌데. 뭐? 나는 일단은 말을 걸어올 때까지 기다리고 본다? 아, 근데 무작정 막 그 사람도 말 안 할 수도 있잖아. 그러면 나는 일단 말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하면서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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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미가 뭐예요? 갑자기 <laughs> 갑자기 할, 할 말 없어서 취, 취미가 취미가 뭐예요? 하면 그 사람이 저요? 애니메이션 보는 거요. 아, 그래요? 저도 증명이 <laughs> 어, 저도 애니 좋아해요. 이러죠. 어, 저도 애니 보는데 뭐 보세요? 하면 그 사람이 뭐, 어, 그러겠지 뭐. 그러면서 와, 식탁 커플 완성. <laughs> 음, 좋은데? 나, 어, 나는 기다리고 본다. 그러면 나는 데이트 중 맛있어 보이는 밥집을 발견한 나는 데이트 중 맛있는 맛집을 발견한 나는 간판에서 맛집의 기운이 느껴진다. 맛집 각이야. 유명하고 리, 리뷰도 많으니까 맛은 보장되어 있겠군. 나 유명하고 리뷰 많은 집. 일단은 썸 중에 연인이 집에 놀러 온다고 했을 때 나는 하, 썸 중에 연인이 어 어쨌든 아 개더운데 아 나 집에 있는 있으면 나 오지 말라고 할 것 같은데 진짜 철벽 <laughs> 어? 이색 이러면서 어? 어 우리 집 와서 뭐하게 이 생각 어 싫은데 우리 밖에서 만날까 이럴 듯. 자 보자. 어 보이는 것만 일단 급히 치워둔다. 쓰레기 버리기부터 화장실 청소까지 싹 한다. 화장실 청소는 너무 어 오래 걸려. 그냥 급하게 치워둘 듯. 그리고 오늘 본 영화를 궁금해하는 연인에게 나는 음, 나 이 번이다. 난 설명해줄 것 같아. 줄거리 그냥. 어, 이 내용 그냥 나는 솔직히 설명할 거 같은 거 진짜 못하거든. 막 그냥 드라마 이거 봤는데 재밌어. 그러면 친구가 내용이 뭔데? 이러면 음, 몰라? <laughs> 몰라? 하면서 그냥 그 드라마 쳐서 네이버에 쳐서 그냥 줄거리 얘기해 줄 듯. 어쨌든 나 이거. <laughs> 그리고 연인과 사소한 일로 다퉜을 때 나는 음, 아, 열두 문항이나 있구나. 일단은 서술한, 아, 이런 다. 나 진짜 너무 화났어! 아, 땡땡점은 꼭 고쳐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하면 되잖아. 나는, 음, 꼭 고쳐줬으면 좋겠다. 그랬을 듯. 어? 나 진짜 너무 화났어. 이래, 이 말 하면 상대방이 모를 것 같아.
어, 내가 뭐를 잘못했어? 이런 느낌? 그러니까 나는 이걸, 이게 마음에 안 드니까 다음에는 안 해줬으면 좋겠다. 이럴 듯. 오케이. 그리고 데이트 중 길에서 연인의 친구를 만, 어, 연인의 친구를 만난다면 나는 무생물이 되어야지. 자연스럽게 웃으면 대한다. 나는 무생물처럼 조용히 있을 것 같은데. 나는 딱히, 어, 친화력이 그지 같기 때문에 어쨌든 나는 처, 그냥 옆에서 그냥, 아, 안녕하세요 인사만 하고. 어쨌든 나는 무생물이 되어 조용히 있는다. 축 처지는 연인의, 연인이 우울하다고 말했을 때 나는, 어, 왜 우울해? 뭐 때문에 우울한 거야? 나 이거. 자, 연인에게 줄 선물을 고르게 된 나는, 연인에게 줄 선물을 고르게 된 나는, 음, 실용성이 없어도 예쁘고 기억에 남을 선물. 연인에게 요즘 가장 필요할 것 같은 선물. 연인에게? 난 실용, 아씨. 근데 이것도 실용성 별로 없잖아. 뭐지? 연인에게 요즘 가장 필요할 것 같아. 뭐 반지? 서로 그냥 커플템? 그러면 뭐 난 커플템. 어쨌든 커플, 여, 해외여행 계획을 짜게 된 나는 할 거면 제대로. 일별로 세부 일정을 정리한다. 아니? 그렇게 딱히 그냥 뭐 숙, 숙박하는 아씨 어렵네. 근데 그거는 뭐 알아서 되지 않을까 가면. 아 모르겠네. 아 머리 아파. 비행기표만은 아닌데 비행기표랑 숙소를 정해야지. 호텔 해야지. 할 거면 제대로. 난 세부 일정. 힘들게 이벤트를 준비한 나를 치, 신나게 할 연인의 칭찬은 고마워, 요즘 바쁠 텐데 언제 이런 걸 생각했어? 사랑해 최고야. 나 완전 감동했어. 나 사랑해 최고야. 나 완전 감동했어. 자, 어, 내 결과 어? 뭐지? 어? 아이에스티제인데? 뭐지? 나 다른데? <laughs> 나, 나 엠비티아이랑 다르게 나왔네? 어? 나 엠비티아이랑 어, 다르게 나왔어. 리액션 버튼 고장난 연애본. 맞아, 맞아, 맞아. 맞는 것 같은데? 나 다르게 나왔는데? 아예, 나 원래 엠비티아이 검사하면 아이엔티피 나오는데? 어? 근데 연애, 연애 유형은 아이에스티제인가 봐, 진짜. 잠깐만 보자. 어, 뒤끝, 어. 오, 환장의 케미, 환상의 케-, 케미. 아이에스에프제이? 어딨냐? 오, 나 다정한 사람 좋아해. 보자. 어쨌든 녹화 중단. 안녕. 유바.
그냥. 어? 자, 거지인데 내다십 얼굴 미남 vs 부자, 부자 얼굴 평범 식덕 혐오자? 혐오자가 뭔데? 어? 십덕 혐오자? 거지인데 내다십 얼굴 미남. 아, 부자가 낫지 않을까? 어? 부자가 괜찮지 않나? 야, 난중, 야, 나중에는 만약에 결혼을 하- 생각한다면 부자지, 당연히. 어? 나중에는 사랑보다 돈이라고 생각해, 나는. 어? 어? 진짜 사랑만으로는 못하지. 어? 아씨. 아, 근데 그러면, 근데 솔직히 거지인데 얼굴이 미남이잖아? 그런 사람이 있어? 어? 애초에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어? 그리고 어차피 나중에, 어? 커플 유튜브 하면 돼. 씨. 어? 얼굴 잘생긴 걸로. 어? 얼굴만 잘생기면 됐잖아. 목소리도 좋은데. 어? 개꿀인데? 어? 거지이기에 너무 거지가 못 될 것 같은데? 어? 거지가 하고 싶어도. 어? 얼굴 미남인 사람들은. 그렇지 않냐?